오늘은 민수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지난 삼 장에 걸쳐서는 발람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십오 장에는 발람이 등장하진 않지만 발람이 쳐놓은 올무에 보기 좋게 걸려드는, 그래서 큰 어려움을 당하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제가 잠시 그 마지막 부분에 언급은 해드렸는데 한번 말씀을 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입니다. 예, 오늘 저녁, 예, 내일 저녁 본문인데요. 어, 온마음 기도회 본문 버가모교회 말씀 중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사백일 페이지에 있네요. 이 발람이 지금 이십오 장에 이 사건이 일어나게 된 그 환경을 어떻게 조성해 주었는가, 이거를 우리 힌트로 주고 있습니다. 이 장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예, 요 말씀 그대로입니다. 발람이 모압왕 발락을 가르쳤다. 예, 이렇게 죄를 짓도록, 아, 이렇게 하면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게 했고, 그래서 제물을 먹고 행음하게 했다. 이제 그 사건이 이제 오늘 이십오 장에 나오는 사건이라 할 수가 있죠. 어, 이게 다 이제 발람의 작품입니다. 발람의 머리에서 나온 거죠. 하나님께서 선한 데 쓰라고 지혜를 주시고 은사까지 주셨는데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죄구덩이에 빠지도록 만드는 사람이 발람입니다. 어제도 잠시 말씀드렸듯이 이 발람이 욕심도 많고 참 영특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너뜨릴 방안을 알고 있었던 거죠. 이 저주의 작전이 안 통하니까 뭐 저주를 한다 갔는데도 입술이 내 입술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꾀를 낸 게 뭐냐면 발람이 그런 지혜가 있는 거죠. 아, 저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이 저주할 마음도 없고 저주하시지도 않고 끝까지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시는 백성들이라 이런 거 가지고는 되지 않는다. 저 사람들은 보리 같아가지고 밟으면 밟아도 계속 올라오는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을 무너뜨릴 방법은 사탕을 주면 된다. 사탕. 예, 사탕을 딱 건네주면 그 달콤함에 그 유혹에 넘어오면 죄에 빠지게 될 것이고 결국 그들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우상숭배인데 내가 거기까지 해주겠다. 그 방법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 발람이 밥상을 다 차려놓은 겁니다. 발락을 꾀가지고 이렇게 하면 넘어온다고. 여러분 어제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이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밟으면 밟을수록 그들이 지하 땅굴로 들어가는 한이 있어도 그 생명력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말씀을 향한, 복음을 향한 그 마음이 계속해서 이 잔딧불이 퍼져나가듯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단단하게 올라가는 걸 보게 됩니다. 목숨을 내놓고라도 내게 환난이 십 일 동안 있을 것이지만 죽도록 충성해라. 목에 칼이 들어오는 그 순간이 다가와도 충성해라. 변치 말아라. 나를 향한 그 믿음 흔들리지 말아라. 그런 말씀을 붙잡고 그들이 그렇게 충성을 다해 간 거죠. 그런데 그들에게 하나 두 개 이제 이 로마 제국에 의해서 이 사탕이 자꾸 주어집니다. 사탕이 주어지니까 그 백성들의 믿음이 자꾸 이 힘없이 흔들려가고 어려움이 없으니까 나태해져가고 이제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그토록 싫어하는 이 이방인의 이 신들에게 우상숭배하고 절하고 하는 이 마귀의 전략이 그대로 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십오 장에 이 죄가 어떻게 이 시작이 됐고 그렇게 마무리가 되는지 그 절차가 나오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었다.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였다. 어떻게 했냐면 그 이 절에 보니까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청함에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삼 절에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 절차가 이렇게 명확하죠. 모압 미디안 여인들, 예, 이게 미인계를 쓴 거죠. 예, 남자들이 뭐 여자 이기는 남자가 없죠. 아무리 천하장사라도 여자를 이기는 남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초청을 한 겁니다. 예, 살살 초청을 하니까 그 사탕에 넘어온 거죠. 그래서 같이 먹고, 예, 이 교제를 한다 하는 게 이게 선교를 당할, 예, 상황이면 사실 교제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 정체성이 뭐냐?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이지, 하나님 나라 소망, 그 가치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지. 그런데 세상에 여기저기 진득히 들어가서 내가 세상의 영향을 실컷 다 받아버리고 선교를 당한다, 그럴 만한 힘이 없다. 그러면 다 내가 가진 정체성, 믿음 다 잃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 남성들이, 지도자들이 선교를 할 능력이 있고 힘이 있으면, 정체성이 뚜렷이 있으면 가서 교제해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먹고 교제하고 섞이고 선교를 오히려 하기보다 당하고, 그러니까 술을 취하게 되고, 술 취한다는 것은 이미 정신세계가 무너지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술 취하지 말라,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말씀하냐면 이미 정신세계가 거기서 케이오 당하는 겁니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술 취하고 하니까 거기서 행음이라는 이 죄까지 이어지고, 행음하고 거기에서 우상에게 절을 하고, 그러니까 영혼의 죄를 짓고 육신의 죄를 짓고 여기까지 나가는 겁니다. 아, 여기 이 삼 절에 나오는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지라, 그런 말 있죠. 바알 브올은 이 지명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바알 브올이라는 말 자체가 브올에서 섬기는 바알신, 브올에 있는 바알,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바알이라는 이름이 각 지방마다 조금씩 이름이 차이가 있고요, 그 모양이 차이가 있는데, 이 모압 지방의 지방신이죠. 다산의 신입니다. 그래서 이 그때 당시에 이 가나안 종교, 그 근방의 이 종교에 어떤 의식이 있냐면 참 해괴망측한 논리가 있죠. 왜 이게 종교가 종교로 끝나는 게 아닌가. 극심한 윤리적인 타락을 불러옵니다. 그들의 이 우상, 이 숭배 그 어떤 모양이 어떠냐면, 왜 큰 신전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남자 사제도 있고 때로는 미동도 나옵니다. 미동. 미동이 뭐냐? 어린 남창이에요. 어린 남창. 그래서 미동입니다. 우리가 선지서 읽어보면 자주 나오죠. 또 여사제도 있고, 그게 사제가 아니라 거기서 무슨 일을 자행하느냐, 그들의 이 논리 속에 그런 게 있어요. 이 신전 안에서 남자와 여자가 결국에는 먹고 마시고 술 취해가지고 흐느적거리며 이, 이 성관계를 맺으면 이 하늘에서 바알 신과 바알의 부인이 아세라, 예, 아스타롯 이런 신이 이 바알의 부인인데, 사람들이 성, 신전에서 성관계를 맺는 장면을 보고 이 신들이 마음에 불이 타가지고 성관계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떨어지는 게 비라. 예, 비가 왜 오냐? 이 바알과 아스타롯이 성관계를 맺어서 떨어지는 게 비다.
예. 그러니까 비가 자꾸 와야 농사를 잘 질 것이고 풍년이 일어나니까, 예, 그래서 잘 먹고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해괴망측한 이 종교 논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이 섬기는 그, 그 종교의 모습, 문화의 모습, 그 타락한 그 삶의 모습 절대로 본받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진멸해라. 이제 이런 말씀이 자꾸 나오는 거죠. 이 고대 종교의 이 가나안 종교의 모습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종교가 순수한 종교라기보다는 삶의 극심한 타락과 아주 이 더러운 것들을 가져다주는 이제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가담이 됐습니다. 여기 그래서 이 두령들을 잡아가지고 목을 매다는데 에, 그런 일들이 있는데 백성들이 막 웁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들이 지금 여기 가담을 여러 사람 했다는 거는 백성은 뭐 더 말할 것도 없는 거죠. 예. 지도자들이 그런 모양으로 지금 분별력 없이 가서 술 취하고 행음하고 우상에게 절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스라엘이 이게 도대체 누구냐, 정체성 자체가 지금 아예 무너져 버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삼십팔 년 전에 모세가 시내산에 사십 일 올라갔을 때 금송아지 두 마리 만들어 놓고 아론을 위시해 가지고 막 뛰어놀고 춤추고 절하고, 그때도 하나님이 상당한 충격을 받으셨는데 지금 거의 약속의 땅을 코앞에 앞둔 상태에서 하나님 적지 않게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이게 시내산 금송아지 사건과 버금갈 만한 아주 놀라운 사건입니다. 사십 년 동안 이 백성들이 하나님과 동고동락을 했고 하나님을 그렇게 배우고 가르쳐 왔는데 이게 도대체 뭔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좀 생각을 해보면 이 백성들이 지금 이 마지막을 거의 온 겁니다. 이제 다 왔다. 지금 이 사건 이전에, 발람 사건 이전에 아모리 왕 시혼도 해치우고요, 바산 왕 옥도 물리치고요, 그 영토를 지금 다 차지했고 어, 거기에 뭐 이 전쟁 부속물도 다 얻고 그런 승리의 경험이 있어요. 눈앞에 지금 여리고성도 보이고 가나안 땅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코앞에 다 다가온 이 백성들의 마음이 확 풀어졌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제 다 왔다. 두 나라 다 우리가 끝장냈고 이제 뭐 우리는 다 쳐들어가면 된다. 여러분, 이 마지막 이 종점에 다다를 때 사람 마음이 그렇게 풀어지기가 쉬운 겁니다. 마귀는 너무 싫어하죠. 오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이 약속의 땅이 지금 그 말씀의 약속이 성취되기 거의 일 초 직전입니다. 예, 이 장소의 개념으로 따지면.
그러한 이 말씀이 성취되기 일보 직전에 마귀는 너무 큰 건수를 지금 이 잡고 있는 거고요. 거기에 결정적인 역할을 이 발람이라는 사람이 꾀를 내서 지금 밥상을 차려놓은 거고요. 그러면 이 발람에게만 우리가 이 모든 책임을 뒤집어 씌울 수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이 백성들이 그렇게 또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우리 마음이 나태해지거나 또 너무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한다 생각하거나 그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편안해지는 그 삶 가운데 마음이 풀어지게 돼 있고요. 깨어있는 마음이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사냥꾼의 좋은 표적은 천천히 움직이는 표적이다. 천천히 움직이면 사냥꾼이 얼마나 잡기가 쉽겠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늘 하나님을 향하여서 신앙적으로 깨어있고 내 삶은 항상 마지막이다. 오늘이 마지막이다. 우리가 항상 그 마음 갖고 살기가 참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늘이 내가 하나님 앞에 사는 종말의 시간이다. 늘 그 종말 신앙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가 나태함과 게으름을 물리치고 하나님을 열심으로 섬겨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는데 이 사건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육 절에 보니까 또 정신없는 한 사람이 나왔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왜 왔느냐? 예, 그 천막에 또 들어가는 거죠. 예, 그냥 행음을 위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지금 사, 이 상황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온 회중이 지금 이 백성의 두령들이 목매어서 심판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회중이 지금 다 막 통곡을 하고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의 눈앞에, 온 회중의 눈앞에서 이 미디안의 한 여인을 어떤 사람이 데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따라 들어가서 그 남녀를 따라 들어간 이 칠 절에 보면 비느하스가 아론의 손자인데요. 손에 창을 들고 그 남녀를 배를 꿰뚫어 죽이게 됩니다. 그때서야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결국 이 비느하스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해주시냐면 십일 절에 보니까 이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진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평화의 언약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속성 중에 하나가 이 질투심, 질투라는 건데요. 이게 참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깊이 있게 담겨 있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 바알브올에게 가담되었다, 결탁되었다라는 말이 이게 짜마드라는 말인데 연결되고 섞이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묶어 놓으시고 연결을 시켜주신 그 끈을 끊어버리고 그들이 바알에게 연결되고 결탁이 되고, 예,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비느하스가 그 나의 질투심으로 어, 그들을 심판한 아, 이 모습을 하나님 기뻐하셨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부부 사이에 어떤 사람들이 당신도 그냥 뭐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나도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자, 우리 서로 쿨하게 살자, 뭐 요즘, 요즘 그런 부부들이 있다 그러잖아요. 당신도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만나, 나도 그렇게 할 테니까. 그러니까 요즘 뭐 그것이 문화 트렌드인지 그런 부부들이 간혹 있다 그런 얘기를 듣, 듣습니다. 근데 정상적인 게 아니죠. 사실 부부가 서로를 사랑하면 너와 나 사이에 어떠한 다른 존재가 끼어 있는다는 것 자체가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용납이 되겠습니까? 그건 쿨한 게 아니고 정상적인 게 아닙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배우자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배우자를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하게 사랑하고 완전하게 소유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안에 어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어떤 대상, 그 어떤 게 끼어 있는 걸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그거 끼어 있는 걸 하나님이 그렇게 마음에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완전하게 완전하게 우리를 소유하시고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와 하나 되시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이 질투심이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그런 게 있는 거죠. 왜 지금 이 고스비라는 여인과 이 시므리라는 남자가 죽게 됐고 그것을 통해서 평화의 언약이 맺어졌는가? 이 죄덩어리가 죽어야 죄값이 치러지는 원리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레위기를 통해서 이 속죄 제사를 살펴봤는데, 이 속죄 제물이 제사하는 사람이 안수해가지고 죄가 그 제물에게 옮겨가죠. 그 제물이 죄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속죄 죄덩어리가 돼가지고 그 제물이 죽고 완전히 불타 사라져 버려야 하나님과 그 예배하는 사람, 제사하는 사람의 관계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거기에 평화가 있고요, 은혜가 있고요, 죄가 다 사라진 상태, 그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게 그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치 우리를 위해서 죄덩어리 같이 되신 겁니다. 죄덩어리. 그래서 죽으신 거예요. 우리의 가지고 있는 죄를 다 그분이 전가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죄덩어리 같이 되셔서 그 죄를 십자가에서 그 몸이 찔리고 피를 쏟으심으로 죽으신 거예요. 죽음으로 죄값을 치른 겁니다. 사람이 죽으면요, 그 죄가 어떻게 뭐 추궁할 수가 없죠. 자동 소멸되는 겁니다. 사실은. 사람이 죽었다, 취조하던 사람이 죽었다, 그 거기서 그 모든 취조 과정은 끝나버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죄를 소멸하시고 그 죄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던 거를 다 거두어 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이 평화의 언약을 맺은 사람들이 되었다. 그게 원리입니다. 죄 없으신 그분이, 깨끗하신 그분이 죄덩어리가 되셔서 그렇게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주시고 이 화평의 언약을 우리와 다시금 체결해 주신 것이죠. 이런 걸 생각하면 얼마나 우리가 감사한 일인지요. 이런 영적인 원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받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더 깊이 있게 사랑하고 살아가면요, 작은 죄, 작은 한눈 파는 일들, 그런 거를 성령께서 자꾸 간섭하십니다. 그냥 그런 것도 모르고 세상 살아가는 사람은 그냥 너는 그렇게 살아라, 하나님 그래 말씀하시죠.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로 너 나하고 나하고 사이에서 뭐 끼, 끼지 말고 나랑 정말 정말 사랑하고 살자. 그러면요, 하나님이 더 많이 간섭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깊으니까 질투심이 나시는 거죠. 그런 마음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간혹 보면 아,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닌가? 왜 그렇게 그 정도 잘못했다고 이렇게 목을 매달고 심판을 하시고 염병으로 수만 명을 죽고, 여러분 한번 돌려 생각하면요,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하셨고 기대가 있으셨으면, 예, 이런 일벌백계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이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이 말씀해 가지고 가지를 쳐가시는 과정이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담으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되 그 어떤 것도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끼지 않도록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위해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달콤한 유혹에 때로는 쉽게 마음을 열고 그렇게 연약하게 우리가 대처하지 못하는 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되 그 어떤 것도 하나님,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들이 끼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들이 끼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우리도 한결같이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주님을 그렇게 섬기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발걸음 발걸음 동행해 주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